2026년 다이어리 추천 영상입니다. 인디고, 오가니코, 아르디움 세 브랜드의 다이어리를 소개합니다. 날짜형, 먼슬리, 스크랩 형식을 다루며 각 다이어리의 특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2026년 당신의 멋진 매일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 인디고프리즘 레더 다이어리가 18% 할인된 특별가로 당신을 기다려요. 감각적인 워터멜로우 색상과 B6 사이즈, 날짜형 일간 스케줄 플래너로 당신의 소중한 시간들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2026년 당신의 특별한 한 해를 위한 완벽한 동반자 민트색 A5 위클리 다이어리 15,800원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민트 컬러가 산뜻한 설렘을 더하며 당신의 소중한 일정을 더욱 빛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2026년을 위한 오가니코 A5 하드커버 다이어리 브라운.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스크랩 만년 다이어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시작을 응원합니다. 2위입니다. 2026년 당신의 마음을 밝혀줄 옐로우 위클리 다이어리 B6 사이즈로 휴대하기 좋고 날짜형이라 편리해요. 10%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요. 긍정적인 계획과 기록으로 멋진 한 해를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2026년 아르디움 먼슬리 플래너로 멋진 시작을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매달의 계획을 꼼꼼하게 세워보세요. 7,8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